반갑습니다. 어서와자동차입니다. 명절 후에 제가 남긴 영상을 많이 보셨더라고요. 추석 후에 가격이 어느 정도 떨어질지 그런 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렸는데, 추석 후에 제 예상대로 떨어졌느냐, 이것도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후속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매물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 이런 시기에는 먼저 선점해서 좋은 매물을 좀 더 빠른 회차에 가져가시는 게 좋은 상품과 좋은 가격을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더뉴 그랜저 지금 예상했던 것 같이 프리미엄 초이스 뭐 8만에서 10만 사이가 2천 미만으로도 잡히고 있고요. 지금 초기형 G80 같은 경우는 뭐 1500에서 2500 사이, All New G80 비크 블랙에 보증 조금 남은 97,000, 또 파퓰러 들어가는 썬루프까지 들어간 차량을 입차를 볼 거예요. 실내 같은 경우도 이제 브라운 시트가 적용된 차량이거든요. 그 차 같은 경우를 이제 예상가를 책정을 하려고 했을 때 시세가 한 3,900 정도 나와 있으니까 저희 쪽에서 한 3,600, 한 300 정도 갭으로만 잡아도 그래도 괜찮은 가격이라고 보거든요. 이게 상반기에는 이 All New G80에 지금 이 정도 사양이 거의 4,000 정도라고 보셨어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거의 한 300, 400 정도가 빠진 거죠. 네. 시트 같은 경우도 선호하시는 컬러와 이제 옵션들, 네. 플러스 썬루프까지. 썬루프는 잘 안 들어가는데 들어가 있는 보너스 같은 매물이었습니다. 21년식이고요. 자, 더 K9 같은 경우도 매물이 안 나오는 건 아니지만 요즘에 조금 적게 보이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G80이랑 K9이랑 비교했을 때는 신차 출고됐던 그 비율 자체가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G80 10대 돌아올 때 K9 한 대 정도 돌아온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 정도로 비율이 낮습니다. 중고 매물도 많이 없는 상태에다가 그 높은 옵션을 또 원하시기 때문에 가성비인 플래티넘 2도 뭐 around view라든지 반자율 주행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런 차량들 솔직히 2000 뭐 중후반 정도에 가져가셔도 충분히 가성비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더 뉴 스타렉스 뭐 3밴 5밴 12인승도 연락이 많이 오시는데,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면 시세랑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경매장에서도 가격이 높은 편이에요. 생기형 차량들 같은 경우는 업무용으로 쓰시다 보니까 매물도 많이 귀하고, 일반 중고 상사 같은 데 가시면 성능지도 다 비공개, 대부분 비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업무용으로 타다 보니까 일반 승용들보다는 좀 험하게 타시는 경우가 많죠. 상사에서 출고됐던 차량들 올량으로 샀는데 문제되는 경우가 많죠. 근데 경매장에서는 리얼한 그대로 상태를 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더 메리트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All New K7, K7 프리미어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가격 갭이 한 500에서 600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키로수를 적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2000 넘게 사셔야 되겠지만, 키로수 뭐 8만에서 9만 또 10만 이상 보시는 분들한테는 또 그 안에서 연료 또 가스 고르시면 또 2000 미만으로도 보실 차가 있으시니까. 네, GV70도 매물이 많지는 않습니다. 네, 디젤 매물이 거의 없고 가솔린 3.5도 거의 없고 2.5들이 나오는데 확실히 매물이 적다 보니 네, 시세가 명절 지나도 썩 그렇게 많이 안 빠진 차량이라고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카니발 하이 리무진 같은 경우도 더 뉴 카니발 하이 리무진은 지금 조금 빠져가지고 한 3천 미만으로도 네, 가능한 매물이 나오죠. 네. G90 RS4 7140 정도 시작해가지고 이 차들이 출고가가 9900 정도 되는, 어떻게 보면 RS4에서는 높은 그 사양은 아닌데 시세랑 갭이 한 500 정도는 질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이 차도 제가 봤을 때는 희망가 아니면 유찰로 나갈 가능성이 있는데 한번 모니터링을 하고 댓글로도 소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낮은 금액대의 차량들, 또 뭐 준준형 뭐 K3라든지 아반떼, 그리고 조금 연습용 차로 쓰실 만한 한 뭐 300만 원대 정도의 차량을 구하신 분들도 사실 연말이 여러 가지로 유리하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슬슬 유찰 차량들이 좀 더 많이 나오기 시작해서 유찰 리스트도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기회가 많은 시기라고 보시는 게 적당한 표현 같아요. 지금 많은 분들이 노리시고 있는 차량들, 뭐 G80, 그리고 그랜저, 그리고 카니발, 뭐 팰리세이드, 뭐 기타, 뭐 쏘렌토, 뭐 모하비라든지 예전에 조금 높은 가격으로 판매가 됐던 차량들이 지금은 조금 가격 조정이 돼서 더 많은 변동폭이 있는 것 같습니다. 테슬라 모델 3 그리고 아이오닉 같은 경우도 떨어진 것 같아요. 근데 전기차 그 화재로 인한 이슈가 상당히 많았을 때는 정말 연락이 너무 많이 와서 왜 이렇게 화재가 났는데 이렇게 연락이 많이 오지 했을 때는 이제 고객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아, 화재가 났으니까 지금 엄청 아무도 안 사겠지? 정말 싸겠지? 라고 했을 때 진짜 싸긴 했거든요. 그래서 모델 3 롱 레인지 13만인가 2만인가 탄 차가 2650에 나갔어요. 원래는 2750, 800 정도에 나갔던 매물이 확실히 떨어지긴 했더라고요. 네. 그만큼 지금 같은 시기는 서로 눈치 싸움을 많이 하는 시기긴 한데, 그래도 아이오닉 5, 테슬라 모델 3, 그리고 뭐 EV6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차량들 같은 경우는 전기차 안에서는 계속해서 꾸준하게 연락이 되고, 플러스 넥소 수소 EV 같은 경우도 꾸준하게 연식 높은 차량들 위주로 거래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한번 타보고 싶었는데 이 차 마침 나왔더라고요. GLS 580 4MATIC. 네, 여러분들이랑 같이 구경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가 크긴 하네요. 네, 후면 모니터와 썬루프 보입니다. 네, 일체형 디스플레이 보이고요.
다르게 없습니다. 하이 카드를 충전하여 주십시오.
자, 이 차가 출품 예정인가 봐요. 아직 가격도 안 나왔네요. 이제 사고도 없는 AA 등급 차량이고, 보시면 3860km, 네, 거의 신차급이네요. 가솔린 사륜 GLS X 167 580 4MATIC. 이게 24년 4월 출고면 몇 개월 안 탄 차인데 유지가 안 돼서 장기렌트 반납하신 뭐 리스나 지금 조인 거 보니까 리스 반납된 차량 같아요. 예상하시겠지만 싸지 않은 금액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좀 웅장하다고 해야 되나요? 네. 네, 웅장합니다. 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전기차 아이오닉 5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 네, 오늘 같은 날은 조금 전기차 의뢰가 또 적어가지고 따로 점검하거나 이러지는 못했네요. 네. 막상 필요할 때는 매물이 좀 적고, 네, 좀 적게 찾으실 때는 또 매물이 많고, 전기차들 지금 대기되어 있는 차들이 많아요. 상당히 많죠. EV6도 아마 다음 주에도 매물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오토허브 경매장 관심 있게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요즘에 오토허브 핫합니다. 매물이 제일 많거든요. 자, 정보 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